맨유 유니폼을 입은 김민재를 볼 수 있을까요? 맨유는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 센터백을 데려올 생각입니다. 맨유엔 센터백이 많습니다. 라파엘 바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해리 매과이어, 빅토르 린델로프가 있고 레프트백이지만 센터백으로 활용 가능한 루크쇼도 보유했습니다. 이틴 필 존스, 임대간 악셀 튀앙제브, 에릭 바이도 일단은 맨유 소속입니다. 그럼에도 센터백 영입설이 계속 나오는 중입니다. 바란, 리산드로에 믿을만한 자원이 없는 게 큽니다. 올 여름 대거 정리를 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영국 스포츠볼은 바란, 리산드로는 잘하고 있지만 매과이어는 매각 가능성이 높고 린델로프 미래도 어둡다. 튀앙제브, 존스는 올 시즌 종료 후 계약이 만료되며 바이도 떠날 것이다. 이렇게 되면 적어도 센터백 한 명은 올 여름 맨유에 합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후보는 5명이라고 하며 소개를 했습니다. 김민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페네르바체에서 경쟁력을 보인 김민재는 지난 여름 나폴리에 왔는데 첼시로 간 칼리두 쿨리발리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이며 단번에 주전으로 떠올랐습니다. 압도적인 수비력으로 나폴리의 폭주에 힘을 실었습니다. 수비도 정말 잘하고 피지컬, 경합 모두 압도적이며 빌드업 능력까지 좋아 이탈리아 세리에 최고 센터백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최근 열린 라치오와의 리그 경기에 맨유 스카우트가 찾아왔다고 공신력이 높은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가 밝혔습니다. 그만큼 맨유는 김민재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스포츠볼은 김민재는 이번 시즌 폼이 대단하다. 맨유는 김민재 측과 접촉해 여름 이적 가능성에 대해 문의했다. 김민재 buyout은 5천만 유로다. 빅터 오시멘의 맨유행이 김민재가 맨유로 가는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김민재 말고 후보 명단에 또 누가 있을까요? 에릭 텐하흐 감독의 제자이자 시즌 전에도 영입 후보로 거론됐던 율리엔 팀버가 있습니다. 센터백, 라이트백 다 뛸 수 있고 아약스 출신 리산드로가 대성공을 거뒀기에 같이 아약스 출신인 팀버 영입에 더 호의적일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알레산드로 바스토니도 포함됐습니다. 왼발잡이 센터백으로 수비, 빌드업 모두 훌륭한 바스토니가 온다면 맨유 수비는 확실히 강화가 될 것입니다. 바스토니는 토트넘, 맨시티 관심도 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포르투갈 수비의 미래로 불리는 안토니오 실바, 프랑스 대표팀으로 카타르 월드컵에 다녀온 악셀 디사시도 김민재와 같이 뽑혔습니다.